졸렸다.
뭐지, 이 소리는? 필요했는데? 어? 야, 닌자 아니야? 쟤 이름표 보니까?
따다따다따다따다.
야, Hi.
Hi. 응.
근데 너 캠핑 오러 왔냐?
응. 복권에 당첨돼서 다 내 거야.
<gasps> 야, 야,
이거
응. 야, 너 욕심꾸러기야? 너 같이 먹자.
복권에 다 당첨돼서 이렇게 왔는데 케이크도 공짜 주더라고.
응. 어. 야, 나는, 응,
그래서 너랑 같이 오려고. 그래서 혹시 네가 나갔다 그래서 나도 너랑 같이 가려고 내가 이렇게 해서 다 준비해 놓은 거야.
응. 아니, 야,
케이크 4개니까 같이.
나는 월급 타가지고, 여기, 야, 이거 텐트 진짜 비싸더라. 야, 내가 큰맘 먹고 샀다. 야, 그러면 준비하고 저기 캠프파이어 있는 데로 나 갈 테니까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.
얘들 맞다. 신자야.
어?
나 거기서 복권은 또 당첨돼서 묵묵 있다. 두 마리나.
자, 야, 여기 좋은데? 야, 내 머리가 이랬어? 왜 그래?
신자야, 그럼 나 출발할게.
어,
와, 동물들 다. 신자야, 보니까 동물들을 다 죽여야 돼.
그러면 나는 다이아검 갖고 갈게.
그래. 와, <gasps> 대박. 와, 야.
야, 그래서 우리 캠프파이어에다가 구워 먹자.
좋아. 석탄 너 없지?
어, 나 그냥 빈손으로 와가지고 다 준비물이 있다고 해가지고 네가. 아니, 돼지야!
오. 와우, 동물들 짱 많이 잡았어.
이 닭도 죽여. 아, 깃털 먹기 싫어. 야, 나는 닭고기 한 개랑 돼지고기 두 개, 2인분이면 충분한 것 같아.
나는 소고기 12개, 그리고 익지 않는 돼지고기
야, 나 니네 집에 석탄 있냐?
17개. 근데 그거 밤에 구워 먹을 거야, 우리.
그래?
캠프파이어 할 때, 우리.
그럼 나 6개만 가져갈게.
진짜지?
어, 6개, 6개, 6개.
한번, 잠깐만. 한 번만 좀 보여줘. 오케이, 오케이.
나 동물 좀 더 죽여야겠어. 야, 니네 강아지 여기 앉아있다, 야.
죽이지 마.
응,
걔는 나를 지키는 놈이라서.
어, 어, 어. 야, 돼지가, 야, 돼지 어떻게 죽이는 줄 알아?
어떡해?
봐봐, 봐봐. 내가 돼지 이렇게 올라갔다가 스스로 죽었어.
진짜?
어. 아,
돼지다, 돼지! 따다다다!
응, 아니요.
안녕?
히트와
어?
뭐가?
야, 우리 너무 멀리 가지는 말자. 우리 집에 잊어먹을 수 있으니까.
흰자야. 어딨니, 흰자야?
나 이렇게 잊어먹은 것 같아. 아니구나.
흰자야.
어?
어딨어?
나 여기 있어.
여기가 대체 어딘데?
몰라.
흰자야, 선물 있어.
닭고기를 나한테 주려고?
여기.
뭐야? 왜 양귀비인데? 어. 쓸데없어서 준 것 같지만 나는 그냥 장식이나 해놔야겠다. 아, 그리고 여기 왜 이렇게 잡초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아, 정말 좀 키워야겠어.
따다, 따다, 따다따따따다.
너 아니야?
응? 아니야.
너 왜 내 상자 뒤지냐?
응?
내 상자 왜 뒤져?
뭐,
어, 달걀이다.
뭐 줄라고.
뭘?
달걀 줄라고.
이미 썼거든? <laughs> 빨리 나가. 야, 우리 하면 되냐? 배고파. 밥 먹을 거야.
그럼 쏘리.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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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<laughs> 피부크. 아, 지금 먹지 마. 캠프파이어 때 같이 먹을 거니까.
응. 그래.
지금 내가 이거, 와우. 흰자야, 우리 이거 반대면으로 계속 기다려서 아침 될지도 모르니까 지금 구워놓을래?
응. 그러면 별미가 아니야. 그러면 캠프의 파이어의 별미가 아니야.
흰자야, 우리 대결할래?
어? 뭐?
우리가 지금 다 해가면서 들고 있잖아?
응.
누가 이기는지 한번 볼래?
아니.
다. 아, 맞아. 그럼 우리가 살인마가 돼.
맞아.
그치?
우리 서로 한 대씩만 때리자.
자, 나지?
어. 자.
헐, 누나!
응?
나 피 때리는데 나 두 칸.
나 세 칸.
왜?
아! 야, 밥 언제 되냐?
아, 나 미안해.
아!
아, 누나, 몽몽이 누나 때린다. 아니구나.
야, 몽몽이, 이거, 미안해, 미안해. 나 몽몽이 때리려다가. 야, 그러면 집에서 좀 쉬다가 이따가 만나.
몽몽. 누나.
어?
<laughs> 몽몽이 누가 누나를 죽이려고 그러는데 안 죽여줘 보니까, 응? 렉 걸렸어?
아니?
내 몽몽이 죽었어?
아니?
어?
빨리 나가.
나 피가 안 달아. 몽몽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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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
그럼 난 좀 낮잠이나 자야지.
몽몽아.
야,
잘 잤다.
아침에 가기로 했는데 지금이 몇 시더라. 아, 닌자 온다. 닌자야, 빨리 가자. 낚싯대 챙겨서.
낚시?
설마 죽어있는 건 아니겠지? 야, 닌자야. 아침이 맞네.
얘들아, 자연에서 좀 뛰어 놀고 있어.
야, 그럼 낚시해가지고 꾹 꿀게.
나 낚싯대 없는데?
나
따다다다다다! 제발!
아!
<laughs> 낚싯대 좀 줘.
야.
근데 흰자, 아, 미안해.
야.
흰자야. 그리고 아니?
<laughs> 너 쩌라냐?
응.
이것 봐.
응.
<laughs>
달걀.
옷에 장식했어.
달걀 2개. 달걀 2개.
야, 난 낚시해야 돼. 나 괴롭히지 마.
헐! 누나. 강아지가 방금 누나를 죽이러 갔다가 나한테 다시 돌아왔어.
근데.
어쩌라고 저쩌라고.
강아지야. 자연아.
자, 여러분.
근데 금방 끝나고 그러자.
그래. 오, 잡혔는데.
여러분.
내 타이밍 놓쳤어.
여러분. 하이라이트.
큰 물고기다.
누가 먼저 죽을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준비, 시작!
나네. 아, 진짜!
와, 죽었어요! 여러분, 승리했습니다, 제가!
여러분, 이렇게 해서 스토리 모드 마치겠습니다.
후후! 끝! 와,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
아, 진짜. 눌러주지 마세요!
안녕. 아니야, 눌러주세요.
눌러주지 마세요.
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
눌러주지 마세요.